2월 26일 아침, 직장 다닌 지 1년 2개월째, 결혼한 지 3개월째. 딸내미에게 2022년도는 젊기만 했던 과거의 문을 걸어 잠그고 현실이라는 정글 속 개미로 출발하는 한 해였다. 변신 중인 에벌린은 건드는 게 아니다. 이혼한 부모를 만난 덕분에 결혼식 때도 혼주성 문제로 몇 번이나 울었었고, 이제는 새벽부터 도시락을 싸서 대기업 공단의 굴뚝 속으로 출근을 한다. 직장 생활에 스트레스가 많았던지 갑자기 연차를 냈고 나하고 둘이서 여행을 가고 싶다고 했다. 신혼생활에 문제가 생겼나? 갑자기 걱정이 쓰나미로 밀려왔지만 무슨 할 말이 있어서 둘이서 여행을 가자고 하나 의심도 앞섰지만 부모는 채무자, 자식은 채권자. 눈치만 살피고 아무것도 물어보지 않았다. 이혼이라는 빚까지 있는 채무자는 채권자 앞에서 좌불안석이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죽을 때까지 자식에게 기대지 않는 것, 그리고 자식의 프라이버시를 절대로 침해하지 않는 것.
그래도 아무 때나 잘 자네. 침낭에서도 잘 자고.
어. 그러니까 유럽 여행 갔죠, 엄마랑.
같이 여행을 가자고 침낭까지 가져왔지만 나는 별로 내키지 않았다. 여행 가서는 꼭 싸우게 되더라고요. 제가 자식을 키우지 못한 부모라서 그런 건가요? 왜 자꾸 싸우게 되는지 궁금할 때가 많습니다.
왜? 왜 자꾸 찍는데?
구박받으면서도 찍어대는 주시 아줌마. 그런데
야, 근데 결정적으로 밥이 없다. 미치겠다, 진짜. 내가 밥을 해놨다고 생각했는데.
뇌를 뽀개버리고 싶은 50대 건망증.
뭐 아침 차린다는 거고. <laughs> 어이가 없네. 뭐 해주겠다는 건데.
행운이모한테 내가 반찬까지 얻어놨는데 미치겠다.
햇반아, 네가 나를 살렸구나. 밥 먹으면서 결혼 소감을 한마디 하시네예.
결혼을 하면 아빠랑 좀 다르고 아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면 좋겠다는 생각 많이 했거든.
응.
결혼식을 하고 막 이럴 때는 잘 몰랐는데 오빠가 yes를 많이 해주는 편이야. 진짜 네 뜻대로 해라 약간 이렇게 해주니까 좋은 것 같아. <laughs>
잘 골라서 다행이네. 고르는 게 중요하다.
다행이다. 세상을 다 알면 원래 우울하기 때문에 일부분만 알고 자기가 행복한 게 <laughs> 최고다. 그래서 내가 지방에 사는지도 모르지. <laughs>
사랑과 전쟁 혈투를 벌이다가 답답해서 왔나 걱정했는데 결혼과 직장이 사람을 철들게 만드는구나. 조용히 가슴을 쓸어내리는 주시 아줌마. 채무자는 채권자의 직장 스트레스를 풀어주기 위해서 강원도 평창으로 갑니다.
또 혼자 있으면 또 더 안 쓰니 희한하다. 어?
수시로 신랑한테 보고하는 새 신부.
마누라 없으면 좀 잘 놀아야지. 맛있는 것도 먹고. 갑자기 <laughs> 익숙치 않나. 난 투방이 사줬으니까 투방이랑 같이 놀고 있어.
자, 대관령 하늘목장에 도착했습니다.
와, 강원도는 강원도다. 눈이 많다. <laughs> 반월상연골이 파열돼가지고 저 산을 걸어갈 수가 없어. 트랙터를 타고 올라가야지.
대관령에 목장들이 여러 곳이 있는데 하늘목장을 선택한 이유는 요 트랙터를 타고 선자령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어서 선택했습니다. 입장료와 트랙터 요금은 성인 15,000원입니다. 숙소에서 이 요금 할인해주는 곳도 있어요. 카페도 있고요. 기념품 샵도 있어요.
가족들이랑 애들이랑 오기 좋네 여기.
그래, 할머니 모시고 오면 되겠다, 그자?
응.
트랙터에 올라탑니다.
오른쪽이 전망이 좋아.
그럼 여러분들 15분 동안 사진을 찍으시고요. 정상에서 걸어 내려가실 분들은 약 1시간 10분 정도 걸립니다. 양 직접 만져보시면서 체험하실 분들은 세 번째 아트덱에서 내리시면 되시겠습니다.
출발! 복실복실한 양말들 많이 보게 됩니다. 열레 열레 졸레 졸레. 정상까지 20분 정도 걸려요. 정상에는 대환장 view가 막 미쳐 불어.
걸어 내려가실 분은 미리 저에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귀엽다. <laughs> 속이 뻥 뚫리네요. 와, 대박. <laughs> 진짜 시원하다.
단독으로 찍을래?
아니, 같이 찍자.
그래, 그래.
뒤지게 어색하게 한 장, 뒤지게 다정하게 한 장. 50대 중반 만만세. 이 아줌마 왜 이러는 걸까요?
시간이 얼마 없다.
주어진 시간이 15분밖에 없어서 트랙터를 마 버리고 느긋하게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자, 포토존이 몇 군데 있어서 찍고 가입시대. 요래요래 한 장, 조래조래 한 장. 외톨이 나무 꼭 들러보세요.
여기 이 나무가 촬영지로 유명한 곳이래요. 광고 찍으러도 많이 온다 하네요.
사진 시다발이 여기서도 한 장.
마차 안 타고 그냥 걸어서 내려가고 있어요. 풍경 좀 보면서.
엄마 아직도 나한테 밥을 안 먹였다. 배고프다.
야, 말들아, 내가 말띠다. <laughs> 내가 말띠인데, 어? 눈밭이다. 오. <laughs> 인생 한번 굴러줘야 제맛이지. 와, 일어나기 싫다. 와!
이 아줌마 데시벨 높네. 같이 다니기 창피하네.
나의 흔적이여, 저리 꺼라.
요런 포토존도 있고요. 입맛대로 있고요. 하늘 색깔은 환장하고요. 채무자가 창피한 채권자는 떨어져 걷습니다. 순간 털뭉치 발견! 내가 말띠라 너보다 한 끗이 높단다. 눈이 저렇게 순해도 되나? 세상 평온하네 얘. 야외에는 큰 털뭉치들이 있고요. 실내에는 작은 털뭉치들이 있어요. 자, 이름 모를 쪼무레기들도 있네요. 대관령 하늘목장 강추합니다. 배고픈 채무자를 데리고 식당으로 간 채권자. 막국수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원도의 파워. 메밀전병도 기가 막혔는데요. 동공이 진동 모드네 얘. 속이 뻥 뚫리는 동치미.
설탕 넣고요. 초장도 슬슬 뿌리고 예. 식초 발사. 겨자도 발사. 강원도의 창조물이 잉태되는 순간 경건하고 엄숙하게 호로록 호로록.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네. 막국수 좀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네. 자, 숙소에 도착했네요. 여기 작은 방이 하나 있고 요래 생긴 큰 방. 와, 큰 방에 딸린 화장실. 야, 내 팔자에 이런 경험 처음인데 화장실이 따로 있다니. 여기가 공동 화장실. 세면대, 공동 화장실 요래 생겼네요. 주방하고 냉장고 요렇게 있고 거실 있고 조리대가 있으니까 라면이라도 끓여 먹을 수 있겠네. 아, 냄비 요 안에 있네. 아이고, 반가워라 냄비. 우와, 깜놀. 쿠쿠다 쿠쿠. <laughs> 내가 다니던 저렴한 펜션에는 맨날 5만원짜리 일반 밥솥밖에 없었는데 아껴 산다고 여러모로 구리게 살았어요 제가. 그릇도 있고. 이거 없으면 안 되지. 이거 하나 있는 게 얼마나 가성비 터지는 건데. 공감하시지? 제발 공감한다고 말해주이소. 안 그러면 아끼고 산 내 인생이 너무 불쌍해져. <laughs> 베란다 열고 나가면 view는 이렇습니다. 겨울산 view. 리조트가 어마어마하네요. 다니는 직장에서 할인받아가지고 싸게 얻었다는데 어부지리지 뭐. 알코올은 국룰이지. 이게 샴페인처럼 생겼노, 야는.
스파클링 와인으로 생겼네.
아, 스파클링 와인.
나 스파클링 와인밖에 안 먹는다.
아, 그래?
그냥 와인 못 먹는다.
스파클링 와인은 뻥튀기 소리가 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고리를 이렇게 살살 돌려. 반대 방향으로 돌려가지고.
수류탄 안전핀을 제거하고 예.
코르크 살살.
얼라 다루듯이.
오, 파이팅!
네, 저는 스파클링 콜라를 마시고요.
간장맛 치킨. 오늘 저녁은 간장맛 치킨. 맛있나? 써써.
재미도 없는데 딸내미가 하도 권해서 억지로 봤습니다.
우와.
시키는 대로 아닥하고 봐야지 예. 딸내미가 애완 거북이를 2마리 샀는데
요 세 줄 있는 게 방울이, 요 숨어 있는 게 방실이. 얼마나 귀엽노. 요 봐봐라, 이 좀 해나이.
이 와중에 신랑한테 또 전화 오네요.
우리 이제 자식 새끼 두 마리 생겼네.
어,
아유, 잘 키워봅시다.
저거 한 2년 지나면 엄청 커진다는데. 미치겠다. 저 놔둘 데도 없는데, 이제. 진짜 마누라 뒷바라지 해야 돼. 거북이 뒷바라지 돼야 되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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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난다. 아유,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다음 날 아침 대바람부터 딸내미랑 싸워서 1시간 동안 따로 다니기로 했습니다.
짜잔! 월정사 절에 도착했어요. 왜 왔냐 하면 월정사 또 유명한 게 8층 석탑이 있어요. 그게 좀 유명한데, 아, 너무 설명충인가? 그래서 <laughs> 아, 이게 설명충은 재미없는데. 망했다. 해체 보수공사하고 있네. 되는 일이 없어 요새.
자식들이 사는 세상은 부모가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세상. 내가 키우지 않아서 자꾸 싸우는 건지 자책을 하게 된다. 엄마도 내가 사는 세상을 이해하지 못했었고 나도 나이가 들어버려서 스마트한 딸내미 세상을 이해하지 못한다. 내가 이해가 부족한 건지 그간 사랑을 제대로 못 줘서 그런 건지 솔직히 어떻게 달래줘야 할지 모를 때가 막막하다. 반쪽 엄마는 양육을 도맡아 해온 부모님들이 진심으로 존경스럽습니다.
생짓고 생짓고 1박 2일 동안 같이 했다가 이렇게 딱 1시간 지금 떨어져 있는데 왜 마음이 편안하지? 좀 이따 만날 거니까.
머리가 커버린 자식과 함께 있는 게 힘들다고 느끼는 건 저만 그런 건가요? 아니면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
생짓고 생짓고 생짓고. 와, 진짜 인생 뭐 있노. 아이고. 예, 사는 게 힘들고 고난스러워도 이럴 때 힐링 한번 하면 정말 정화가 된다 그래야 되나. 아, 쑥스러워. 또 이상한 말 하네. 뭐 거창하고 큰 건물도 좋지만 난 요렇게 조그만 조그만 대문들이 너무 귀여워. 상원사 올라가는 길 와리 디노. 사람 사는 거하고 똑같노.
자, 짜투리 NG 영상 나갑니다.
이 적멸보궁, 아, 여기 상원사가 우리나라 5대 적멸보궁, 아, 이 상원사가 우리나라 5대 적멸보궁 보이나? 이 상원사가 우리나라 5대 적멸보궁 중에 하나예요. 이 적멸보궁이라 하면 이게 이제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셔놓은 절인데, 이 적멸보궁에는 불상이 따로 없습니다. 그게 왜냐하면 부처님 진신사리하고 부처님하고 진신사리하고 부처님하고, 왜냐하면 진신사리하고 부처님하고 동급인이라 급수가 같아. 그래가지고 불상을 모시지 않고 진신사리를 불단에 모셔놓고 있어요.
자, 딸내미하고는 잘 화해하고 강릉에서 헤어졌습니다. 피스.